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33장 10절에서 16절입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적들을 심판하시고 당신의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을 선언하는 내용이에요. 오늘은 우리의 기도에 일어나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32장을 보면 앗수르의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왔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산헤립에게 조공을 바쳤는데도 치러 온 거예요. 군사적으로도 외교적으로도 임박한 전쟁을 해결할 방법이 히스기야에게는 없는 상태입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사람들을 성문 광장에 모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말해요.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히스기야가 그렇게 얘기하긴 했지만은 여전히 산헤립의 기세는 무섭기만 합니다. 그의 군사들이 라기스를 치면서 예루살렘으로 사신을 보냈어요. 야, 히스기야가 지금 너희들 꼬이는 거야. 히스기야가 그러지 하나님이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실 거라고. 웃기지 마. 너네 다 굶어 죽고 목말라 죽게 만드는 거야. 예루살렘은 동서남쪽이 모두 깎아지른 절벽에 성벽까지 쌓아 올린 산성입니다. 북쪽을 제외하고 예루살렘 성 밖으로 드나들 방법이 없는 그런 성이에요. 그러나 지금 산헤립이 북쪽 성문을 막아서고 있어요. 너희들 히스기야에게 속지 마. 꼬임을 받지도 말고 믿지도 마. 아무도 내 손에서 너희들을 건져낼 수 없어. 신하들을 보내 조롱한 후에도 산헤립은 계속해서 편지를 써보내면서 히스기야를 비방하고 하나님을 욕합니다. 심지어 산헤립은 유다 방언으로 백성들이 알아듣도록 얘기를 하지요. 그때에 히스기야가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와 이사야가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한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인 거예요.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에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전쟁에 개입하실 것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며 믿지 않는 자들을 깨우치시고 당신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정직하고 거룩한 백성들을 지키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산헤립은 이 어찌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그렇게 비방했는데 그 비방에 대해서 오늘 본문 16절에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그렇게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역대하 32장을 보면은 하나님이 한 천사를 보내셔서 산헤립의 진영에 있는 큰 용사, 대장, 지휘관들을 다 멸하십니다. 산헤립은 낯이 뜨거워서 고국으로 돌아갔는데 거기서 그 자식들이 그를 칼로 죽이고 말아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감격하게 되는 부분은 이스라엘 군과 앗수르의 군사들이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사 하나 보내어 산헤립의 용사, 대장, 지휘관들을 몽땅 멸하시고 그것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을 비방하고 조롱했던 산헤립의 낯이 뜨겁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이야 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로 분명히 증명하시는 사건들이 있어요. 어쩌다 우연히 운이 좋아서 된 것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로 인정하게 만드는 그러한 응답의 사건. 오늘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사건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삶 가운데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는 그 사건이 오늘 경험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